목포를 중심으로 국가 철도망 구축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호남 고속철도와 남해안 철도가 완성되면 목포에서 서울, 부산 거리가 두 시간대로 단축됩니다. 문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도권과 호남을 잇는 광주 송정과 목포 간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 사업에 올해 육천오십억 원의 예산이 확보됐습니다. 호남고속철도의 마지막 사업 구간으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. 서울에서 목포까지 두 시간 십일 분대로 짧아집니다. 이에 발맞춰 무안공항역도 신설돼 국내 지방공항 가운데 유일하게 고속철도가 연결됩니다. 이십 년 전 시작한 남해안 철도 건설 사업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. 미개설 구간인 목포 보성 간 철도가 내년 개통될 예정이고 보성 순천 구간도 이천이십오 년 완공 목표입니다. 고속 주행이 가능한 전철화 공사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현재 목포에서 광주를 거쳐 여섯 시간 삼십육 분 걸리던 부산행 열차가 두 시간대로 네 시간 이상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.
현재 공사 중인 보성 임성 간 남해안 철도는 내년 말 개통 예정입니다. 경전선 보성 순천 구간이 전철화되면 목포에서 부산까지 운행시간이 두 시간 이십 분대로 단축됩니다.
목포 보성 구간 노선을 따라 영암과 해남, 강진, 장흥 보성에도 기차역이 신설됩니다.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와 남해안 철도가 완성되는 삼 년 뒤에는 수도권과 영남권이 반나절 생활권으로 가까워져 철도 르네상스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.